이 복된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내가 바로, 바라보는 것이 나를 만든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는, 버리, 버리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은 산상수훈 가운데에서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 계명에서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는 율법의 조문을 가지고 어, 이야기하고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유대 문헌을 바라보게 되면 유대인들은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을 도적질하지 말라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하고 합니다. 남의 아내를 도적질하지 말라라는 개념으로 이 칠 계명을 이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간음의 방법들이 있지만 특별히 남의 아내를 빼앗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다른 상대와 간음하면 해도 가, 가능한, 아, 간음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당시에 그 당시 시대에는 다른 여자를 만나 다른 여자를 가져오는 것은 명백하게 죄악이었지만 간음하는 것에 대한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삼십일 절에 이혼 증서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시에 내가 어떤 여자를 와 간음을 하다가 발각이 되게 되면 빠져나갈 구멍이 있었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간음죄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 누군가와 간음을 하다가 발각이 되면 그 여인과 혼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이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삼십일 절에서 이혼 증서를 이혼에 과, 이혼, 이혼 증서에 관해서, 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남의 여자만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간음하는 모든 죄악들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모든 죄의 시작은 사람의 마음, 생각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면서 내가 생각하는 것, 음욕을 품는 것, 정욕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서부터 죄악이 시작됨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면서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가져야 하는 순결과 거룩한 모습에 하나님은 목적을 두고 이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순결과 거룩이 아니라 단지 율법의 조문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어려서부터 악하고 생각하는 것이 악하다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후회하셨다라고 창세기 팔 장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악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해 살아갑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내가 무엇을 생각하는가, 내가 어떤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바로 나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들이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반대의 삶을 살아가고 죄악의 본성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끝이 어디이겠습니까? 멸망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한계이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여기에서 간음하였다, 음욕을 품었다라는 에피두메오라는 희랍어는 말 그대로 음욕을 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 깊은 의미 안에는 음욕을 품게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음욕을 품는다라는 뜻과 함께 다른 상대방에게도 음욕을 품게 만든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본문에서 내가 음욕을 품, 품은 눈으로 상대방을 바라보게 할 때 상대방에게도 음욕을 품게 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남자가 여자를 바라봄으로 해서 그 주, 죄의 주체가 남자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그 눈이 상대방에게도 유혹을 하게 되고 그를 넘어뜨릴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와가 뱀의 유혹에 빠져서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그 장면을 상상하다 보면 아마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고 눈이 밝아졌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과를 자신의 남편 아담에게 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장면을 상상해 보면서 하와가 분명히 눈이 밝아졌을 텐데 자신만 내 혼자 죽기는 힘들다 하고 자기의 남편 아담에게까지 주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죄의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죄의 목적은 나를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죄의 목적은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도 영향을 끼칩니다. 죄의 목적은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타락하게 하여서 멸망에 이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은혜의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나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내 가족이 구원을 받고 내 이웃이 구원을 받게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의 목적입니다. 오늘 주님은 네 눈이 범죄하거든 그 눈을 빼어 버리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내가 보는 것이, 내가 무엇을 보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보는 것이 나의 생각을 결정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나의 세계관을 형성하고 그 세계관이 나의 행동이 되고 나의 운명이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내가 보는 것에서부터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이 결정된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바라보는가? 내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결말을 결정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정욕 가운데, 음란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라는 것을 증명하게 되는 것일 것입니다. 내가 세상의 방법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면, 세상의 물질을 추구하고 있다면, 세상의 힘과 권력을 추구하고 있다면, 그것이 나의 중심에 있다면 나는 지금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고 있고 그것을 쫓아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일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마치 동이 서에서 먼 것과 같습니다. 내가 동쪽으로 멀리 가면 자연스럽게 서, 서쪽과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내가 서쪽을 쫓아 나아가면 자연스럽게 동쪽과 멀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경외하고 살아간다면 자연스럽게 세속주의와 물질주의에서 모든 죄악의 모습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돈을 쫓아가고 세상의 방법을 쫓아가고 죄악의 방법대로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만 더 큰 의미로 바라본다면 우리의 신랑 되시는 그 주님에 대한 우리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순결한 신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지켜 나아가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신부로서 순결하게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순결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네 오른쪽 눈을 빼어버리라. 네가 음란 가운데 나아간다면 네 눈을 빼어버리고, 네가 죄악 가운데 나아간다면 너의 오른손을 찍어버리라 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바라보는가, 내가 어떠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을 바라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것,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봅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 안에 순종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말씀의 빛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화면을 보시고 우리 기도의 제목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옛사람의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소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엄습하는 두려움을 초월하는 용기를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우리가 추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가치관을 쫓고 있지는 않은지 말씀의 빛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순결한 신부로 살아가게 될 것을 믿사오니 오늘도 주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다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귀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